예, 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 이천십팔 년 롤을 예, 이제 몇 개 구입했거든요. 예, 오십 원, 이천십팔 년 오십 원 롤입니다. 처음엔 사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은 만 원대로 떨어졌고, 아, 지금은 뭐 대량으로 사, 오십 롤 정도 사신다고 하면 칠천 원에도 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기가 있는 이유는 지금, 아, 이 롤이 아, 이천십팔 년 오십 원이 지금 육백만 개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한번 롤을 한 다음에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굉장히 반, 반듯하죠? 예. 예. 글자가 잘 보이진 않네요. 예, 이천십팔 년 롤을 예, 홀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오십 원 중에서 제일 귀한 오십 원은 예, 뭐 칠십칠 년도, 칠십칠 년, 뭐 칠십이 년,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 뭐 이천십삼 년도 사실 좀 귀하긴 하고요. 오십 원짜리는 예, 아, 이천십사 년 천, 천구백칠십칠 년이 백만 개만 나왔기 때문에 예, 제일 비싸긴 하죠. 예. 이게 처음 롤을 뜯으면 굉장히 반짝반짝 빛납니다. 그래서 이, 이걸 보고 있으면 굉장히 뿌듯하죠. 예. 장기 쓰는 동전을 담으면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건 좀 괜찮긴 한데요. 손으로 만지거나 지문이 있다거나 그러면 예, 값어치가 떨어지겠죠. 지금 수집뱅크에서는 이 개당 민트에서, 어, 꺼낸 거는 삼천오백 원 정도, 아, 삼천오백 원 정도에 팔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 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으냐면 이게 그 강, 한국은행 강남본부에서 지금 일 인당 네 롤씩 하는데요. 아마 다음 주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그 주는 게. 그래서 하는데 저는 시간이 없으므로 예, 카페에서 구매했습니다. 예.
제가 동전을 실링하다가 이 스탬프를 하다가 자세히 보잖아요. 자세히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는 이유는 예, 혹시 에러가 있나, 라미네이트나 예, 무슨, 어, 더블 엣지나 아니면 rotator 에러가 있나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자세히 보는 것입니다. 아마 지방에서는 이 동전을 구하기가 엄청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방에서는 아, 잘 많이 풀리지 않고 지금 강남본부에서만 풀리기 때문에 지방에서는 구하기 쉽지 않은, 마치 서울에서 천구백구십팔 년 백 원짜리가 쉽지 않았던 것처럼 예, 지방에서 천구백십팔 년 오십 원짜리는 지방에서 구하기는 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 카페에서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요. 예, 카페에서 사시면 됩니다. 수집뱅크가 조금 더 좀 비싸거든요. 됐다. 이천십팔 년 예, 개당 이백 원에 구입했습니다. 예, 이천십팔 년 오십 원 개당 이백 원에 예, 구입했다고 쓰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지금 수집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천십팔 년 오십 원짜리를 구매하셨다가 나중에 다른 동전이나 롤이나 이런 걸로 교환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롤 한 열 개 사면 한 여섯 개 정도 나중에 값, 값 오르면은 이천십사 년 롤하고 교환하셔도 되고요. 음. 얘는 좀 라미네이팅이 좀 있긴 한데, 예, 음, 이 정도는 에러 등급을 못 받을 것 같습니다. 예, 이쪽 부분에 좀 까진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예.
혹시 동전 교환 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은 예, 리플 달아주시면 예, 동전 교환 하겠습니다. 근데 뭐 한두 개 가지고는 안 되고요. 예, 다른 뭐 천구백칠십이 년도 뭐 오십 원짜리나 천구백칠십칠 년도 오십 원짜리 가지고 이천십팔 년 동전하고 교환한다, 그런 거는 가능한데요. 다른 많이 있는 거 갖고 교환하는 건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예. 지금, 어, 이천십팔 년 오십 원짜리가 육백만 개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육백만 개 정도 나온 건 천구백, 아, 천구백팔십 년도 십 원짜리가 지금 팔백만 개 나왔거든요. 그, 그거보다 굉장히 적게 나오는 거고, 지금 역, 역대 오십 원짜리 중에서도 한 세 번째, 세 번째나 네 번째 정도 이렇게 적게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아, 굉장히 양이 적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민트를 사신 분들은 사실 롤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민트에 오십 원짜리가 있기 때문에 예, 민트를 사신 분들은 그냥 민트를 가지고 계시고요. 저처럼 롤을 모으시거나 아니면 나중에 교환하실 분들은 사셔가지고 교환하시면 됩니다.
롤주화에서 꺼낸 오십 원짜리는 굉장히 깨끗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렇게 미사용이기 때문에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고, 만약에 이천십팔 년 오십 원짜리나 이천십사 년, 뭐 천구백칠십칠 년, 천구백칠십이 년도 오십 원짜리겠다면, 예, 킵하시거나 아니면, 예, 그런 쓰지 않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나머지는 제가 이 동영상을 끄는 후에도 계속 할 겁니다. 예, 이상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티비였습니다.